자, 좋은 아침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자, 오늘로서 십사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어, 우리가 출발한 푸에르트몬트 어, 그쪽 지역에서부터 어, 사백육십사 킬로미터 지점까지 남쪽으로 내려와 있는 지점입니다. 자, 어제는 아주 힘든 라이딩 코스를 통해 가지고 안데스 산맥을 하나 넘어 가지고 또 아래쪽으로다가 이제 내려왔습니다. 자, 현재 이 위치에 보면은 어, 완전 무인지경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런데 어, 목장이 하나 있는 곳, 바로 이렇게 드넓은 어, 초원을 조성하고 있는 목장집에서 하룻밤을 머물고 하루 일정을 또 활발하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파타고니아 여행 십사 일차 라이딩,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아, 어느 무인지경 목장집 캠핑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오늘도 어, 파타고니아 칠 번 국도를 따라 가지고 남쪽 방향으로다가 쭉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현재 바로 앞쪽에 아, 파타고니아 만년설산이 하얗게 비치는 바로 이 목장집 아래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도 남쪽 방향으로다가 쭉 진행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부터 해가 따뜻한 햇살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위해서 다 함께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팀 파타고니아 화이팅!
화이팅!
또 봐요.
출발합니다. 자, 어젯밤에 우리가 하룻밤 머물렀던 목장집의 풍경입니다. 이렇게 드넓은 초원에 아, 다양한 가축들을 방목하고 있습니다. 소도 있고 돼지도 있고 염소도 있고 알파카도 있고 닭도 있고 개도 있고 오리도 있고 거위도 있고 칠면조도 있고, 와, 이렇게 아주 다양한 가축들을 방목해서 기르는 이 목장집에서 하룻밤을 머물고서 자, 이제 남쪽 방향을 향해서 떠나가고 있습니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전거에 꿈을 싣고 달려가보자.
하, 오늘도 uphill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자, uphill 길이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아, 출발부터 uphill 구간 경사도가 높아가지고 힘겨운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쪽으로 바라다 보이는 안데스 산맥의 하얀 설산은 바로 눈높이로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긴 uphill 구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이 아래쪽, 자, 이렇게 굽이굽이 돌면서 돌아가지고 쭉 돌아서 이렇게 아, 경사도를 높이면서 아, 정상까지 또 작은 어, 고개를 하나 넘어가는 이런 어, 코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길이가 워낙에 길다 보니까 자, 산중턱에서 잠시 쉬어가는 여유를 갖습니다. 와, uphill 길이가 약 한 사 킬로미터가량 어, 예정됩니다. 자, 이 산중턱에서 어, 내려다 보이는 풍경입니다. 자, 아래쪽을 조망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바로 이 숲속 사이로다가 도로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굽이굽이 어, 돌아 올라오는 어, 길이 있고, 저 아래쪽에 보면은 아, 만년설산에 아, 눈들이 녹아가지고 계곡을 형성해서 세차게 흘러내려가는, 자, 계곡물이 드넓게 펼쳐져 있고, 그 산 끝쪽에는 자, 안데스 산맥의 고봉들이 하얀 설산이 바로 눈높이 아래쪽으로 다 보이는 이런 위치까지 와가지고 잠시 아래쪽을 조망하면서 쉬어가는 여유를 갖습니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마음속 뜨거운 열정을 품고 나의 길 우리의 길 나는 달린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자그마한 카페가 있어가지고 이곳에 햄버거도 팔고 어, 커피도 판다는 간판을 보고서 찾아왔습니다. 그랬더니만은 아, 주인장한테 물어보니까 아, 슈퍼마켓 식재료 구한다고 했더니만은 저 위에 있는데 아, 그쪽으로 안내를 해주겠답니다. 그쪽에 한번 가가지고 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한 미니마켓에 왔습니다. 자, 그래도 어, 그런대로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행입니다. 이곳에서 아, 빵도 사고 과일도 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 부족한 보급품을 채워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나인가 둘이 있었잖아요.
어, 자그마한 식당에 와가지고 햄버거를 주문을 했습니다. 참 소통이 어려워가지고 어렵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것도 어, 한참 한 십 분 기다렸다만 이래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 포장을 해가지고 이제 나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라 아멘구알은 자그마한 소도시이기 때문에 어, 밀집 지역에 주택이 몇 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먹거리도 상당히 부족합니다. 여기 와가지고 자그마한, 어, 요게 레스토랑이라는데 뭐 음식도 부족하기 때문에, 어, 요 햄버거 정도, 어, 빵 정도, 그냥 그 정도로 다 이제 뭐 파는 곳입니다. 오늘 여기 식당에 왔습니다.
Bye.
아멘갈 와가지고, 어, 지금 이제 식당에서 햄버거 주문하고 photo time 갖자 이래가지고 <laughs> 사진 찍고 있습니다.
No sé qué dice. Todo bien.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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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식당 사장님이 한국 드라마의 팬이랍니다.
Thank you.
<laughs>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마음속 뜨거운 열정을 품고 나의 길 우리의 길 나는 달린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햇살이 따끈따끈하게 내리는 한나절입니다. 자, 현재 기온이 영상 이십 도. 와, 파타고니아 지역에서 이 정도면은 폭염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침 기온이 보통 영상 사 도에서 최고 기온 뭐 십오 도, 십육 도 됐지만 오늘은 아, 유별나게 따끈따끈 햇살이 내리는 가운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경치 좋다. 자, 우측 전방을 보십시오. 만년설산, 눈이 하얗게 쌓여 있는 그 아래쪽으로 파란 숲이 있고 아래쪽에는 꽃이 만발한 이런 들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길거리 여행자의 행복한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는 아, 아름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위치까지 왔습니다. 자, 이름이 뭐 미라도 라고 미라도라고 합니다. 자, 보십시오. 앞쪽으로 드넓게 펼쳐져 있는 잔잔한 호수. 자, 빙하에서 빙하가 녹아가지고 내려와서 형성하고 있는 이 드넓은 호수. 저 앞쪽으로는 어, 하얀 눈들이 바로 이 호수에 비치는 아름다운 풍경. 자, 이 장대한 안데스 산맥을 바라보면서 어, 우리는 이곳에서 간단하게 점심 식사를 하고서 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길거리 여행자들의 어, 행복한 점심 시간입니다. 자, 어제는 우리가 먹을 게 떨어져 가지고 진짜 어렵게 진짜 끼니를 연명하면서 진짜 하루를 보냈는데, 오늘 빌라 아맹고, 아, 아맹궐, 자, 그 지역에 와가지고 그래도 어, 최소한의 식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아, 자그마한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이만한 그래도 햄버거라도 준비를 하고 저녁 먹고 아침 먹을 수 있는 식재료도 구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길거리 여행자는 하루하루 이렇게 좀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굶진 않습니다. 잘 먹어야 가고 잘 먹어야 살지요. <laughs> 이게 어딥니까? 길거리 여행자가 햄버거가
좋아, 좋아.
매일 빵 조각만 먹다가 오늘은 햄버거까지 먹습니다. 햄버거입니다. 온 풍경을 가진 호수 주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호수 이름은 미라도라고. 자, 잔잔한 호수에 저쪽 앞쪽에 안데스 산맥의 고봉에 하얀 눈들이 쌓여있는 산이 그대로 어, 수면 위에 반영돼 가지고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는, 아, 이런 멋진 풍경을 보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아, 이런 환상적인 풍경을 보면서 우리는 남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정말 환상적인 풍경.
우리가 달려가는 안장 위에는 근심 걱정 어려움이 있을 수 있나. 힘차게 내딛는 페달 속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지구 수호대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자, 햇빛은 쨍쨍, 바람은 잠잠, 파타고니아에 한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아주 폭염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오후 십사 시, 현재 기온 이십삼 도. 자, 파타고니아에서 이십삼 도면은 완전 폭염입니다. 자, 조금 전에 저 경사로, 가파른 경사로 어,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대로 올라오면서 힘겨워서 끌고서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경치는 좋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비치는, 자, 고봉, 커다란 우뚝 솟은 암봉을 바라봅니다. 아, 저
여기가 파타고니아입니까? <laughs>
<laughs> 폭염이 펑펑 내립니다 오늘.
예, 무척 더운데요. 근데 여기 장엄한 그 파타고니아 안데스 산맥이 역시 깊긴 깊습니다. 오르막도 깊고 내리막도 깊고, 예, 정말 조그만한 우리가 이 장엄한 곳에 왔더니 정말 조그만해졌습니다.
파타고니아 와가지고 오늘 모처럼 가장 더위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땀방울이 얼굴에서 뚝뚝 떨어집니다.
설석기 있는 사람.
땀이 납니까?
땀나네요.
땀방울 닦으신 것 같은데?
땀나네요. 땀나.
오늘 덥죠?
너무너무 덥습니다.
아, 오늘 파타고니아 와가지고 오늘 가장 더운 날 같은데? 맞죠?
그럼에도 세상 여러 풍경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파타고니아 사랑합니다. 팀 파타고니아도 화이팅!
자, 우측 전방을 보십시오. 이 장엄한 암봉. 와, 이렇게 대단한 암봉이 우뚝 솟아있는 그 바로 옆으로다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하늘 끝에까지 솟아있는 바위 절벽들. 길거리 여행자의 참 모습입니다. 피곤하면 도로변에 이렇게 누워서 자기도 합니다. 이게 마루 하나 올라가려면은 땀방울이 뚝뚝뚝뚝 이마에서 떨어지면서 힘겨운 오늘 뜨거운 폭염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변을 보십시오. 이쪽 지역에는 여기 산맥을 따라서 고봉에 있는 어, 설산들이 모두 다 녹아내렸습니다. 자, 우뚝우뚝 솟아있는 고봉에 검은 바위들만 노출되어 있는 이런 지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 뜨겁다고 이제 전부 가실 생각도 안 합니다. 모두 지금 도로가에 지금 신발 벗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벗어놓고
시원합니다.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전부.
예, 안데스의 눈 녹은 물들이 저희 뜨거운 발을 에, 식혀주고 있습니다. 수냉식입니다, 이게. 수냉식.
예, 저도 도로가에서 이제 신발 벗고서 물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발 벗고, 양말 벗고, 괜찮아요. 이렇게 벗고. 아, 우와, 시원하다. 야, 진짜 이 설산이 녹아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빙수 욕을 하는데, 와, 물이 장난 아니게 차갑습니다. 와, 발 시려. 이거 아마 십 분도 담그고 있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발이 시려가지고. 지나가면서 도로변에서 만날 수 있는 꽃입니다. 어, 색상이 워낙에 뚜렷하게 퍼플색으로다가 온틀판에 도로변에 쫙 깔려 있어 가지고 어, 눈길이 가가지고 어, 발길을 멈췄습니다. 아, 이거 향기가 무척이나 많이 납니다. 어, 뜨거운 햇빛을 따라 가지고
라벤더.
이게 향기가 도로변까지 쫙 퍼지는데 아마 라벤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라벤더 맞습니까?
나느냐 기품이 있는 독립자전거 여행자 뚜르 드 월드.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유로운 영혼들이 함께 모여서 세계로 달려가는 뚜르 드 월드.
아름다운 동행 파타고니아 여행 십사 일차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크고 작은 미션, 또 더욱더 뜨거운 뙤약빛을 맞아가면서 폭염 속에 산을 넘고 넘고 하는 미션을 통과해가지고 무사히 캠핑장, 아름다운 캠핑장, 자, 우리가 독점해가지고 여기 오늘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모두들 미션을 성공을 했습니다. 자, 미션 클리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가 머물게 된 캠핑장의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드넓은 초원 위에 단독주택들이 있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단독주택을 하나씩 분양받았습니다. 와, 최고의 시설입니다. 자, 길거리 여행자의 저녁 만찬 준비하는 타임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캠핑장 최고의 시설에 왔습니다. 어, 가격이 비싸지도 않지만은, 아, 이 주방에 들어왔더니만 우리가 지금 어, 단독으로 아주 전체를 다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 주방에 오니까 식탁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싱크대, 가스레인지 모두 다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고.
셰프도 있습니다. 김 셰프라고 스파게티를 만드시겠답니다. 오늘의 요리 주 메뉴는 스파게티입니다. 스파게티를 이렇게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조 셰프입니다.
보, 보조 셰프 토니님은 어, 마늘도 까고 양파도 썰고 계십니다. 자, 이제 완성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 색깔이 빨갛게로 스파게티가 이제 양념을 이제 완전히 전체적으로 섞었습니다.
그냥 어디다 드릴까요? 여기?
제가 할 거예요. 고추장. 야, 이제 고추장이 파이널이네.
자, 길거리 여행자들의 행복한 저녁 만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 셰프께서 오늘 스파게티 요리를 막 이렇게 푸짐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 쌀밥도 있고, 아, 여기에 올리브, 김, 고추장, 양파. 며칠 만에 만찬을 즐기는 겁니다. 어제는 식재료를 구하지 못해가지고 제대로 먹지 못했는데 오늘은 아주 제대로 저녁 만찬을 즐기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맛있네요. 정말로.
네.